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그 발톱에 피멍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 음, 네네, 많이 오세, 그렇게 많이 오시죠.
네, 쉽게 안 빠지더라고요.
네, 네, 맞아요.
그래서 피멍 든 발톱 어떻게 케어하면 좋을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.
음. 음, 일단 저희 샵에도 멍든 발톱 생각보다 많이 오시거든요. 뭐 작은 부위에 그냥 옅게 멍드는 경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이렇게 자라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지만, 뭐 진짜 새카맣게 막 피멍이 쾅 들도록 멍든 발톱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대학생인데 축구하다가 멍들어가지고 멍들자마자 오신 거예요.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검색해보고 어디서 듣기로 이제 멍든 발톱을 방치하면 안 된다 해서 걱정돼서 오셨는데 정말 멍들자마자 온 거예요. 그 멍들자마자 오신 케이스는 저는 어떻게 관리해드리냐면, 일단 발톱 안에는 뭐 피를 빼는 게 좋거든요. 발이 멍드는 거는 발톱 밑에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위에 피가 이렇게 고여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고여있는 피를 일단 제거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도 멍들어서 바로 가면 주사바늘로 눌러서 피를 꼭 짜주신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도 멍들자마자 바로 와서 이제 시커매서 와가지고 저희가 쓰는 비트 중에 그 뾰족한 비트 있거든요. 제일 끝부분에 그러니까 살짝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피를 다 빼서 보내줬죠. 보내가지고 주변에 좀 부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근처에 뭐 병원에 가서 항생제나 뭐 진통제 처방받을 수 있으면 이제 그거 먹고 한 일주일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발톱이 조금 꾸덕꾸덕하게 마르면 그게 피를 제거하고 나면 발톱이 다 떠 있는 상태여서 다 제거를 해야 돼요. 제거 안 하고 놔두면 거기는 피 찌꺼기랑 또 아프니까 또 발을 생각보다 깨끗하게 안 씻으시거든요. 그럼 이제 발에 있는 세균하고 땀하고 습기하고 또 활성화되면 곰팡이균이 잘 생기죠. 그 곰팡이균이 우리 인체 중에 다 살 수 있지만 발에 제일, 발에 있는 환경을 제일 좋아해요. 따뜻하고 어둡고 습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상처 생겨도 일단 제일 그, 그 고영양분이 피도 있고 <laughs> 습기도 있고 찌꺼기가 있으니까 곰팡이균 얘를 먹고 뱉어낸 배설물이 우리 그 두껍게 변형된 무좀 발톱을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발톱, 발톱에 멍든 것도 아유 이러다가 뭐 자라기, 자라겠지 놔두면 뭐 괜찮겠지 하고 간과하시면 뭐 사람마다 다 그렇진 않지만 되게 면역력 좋고 위생관리 잘하고 컨디션 좋은 분들은 그냥 멍들어도 멍든 만큼 쑥쑥 잘 자라나와요. 근데 거의 그런 케이스가 드물죠. 그러니까 이 차 감염이 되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일단 어, 멍들고 나면 그 피 찌꺼기가 발에 있는 세균의 훌륭한 먹잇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제거하는 게 원칙이고, 제거하고 나서도 딱딱한 발톱을 다 제거하고 발톱 밑에 얇은 막만 남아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대로 맨, 그 스케일링 한 채로 이렇게 첨벙첨벙 다니시면 안 되고, 발톱이 또 자랄 때 울퉁불퉁 자라거나 파고들거나 변형돼서 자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거하고, 이런 전문점에서 우리 그냥 치아 보형하는 것처럼 그 발톱 보형하는 기능성 젤이 잘 나와 있거든요. 그걸로 발톱을 복원을 해서 새 발톱이 나올 때까지 주기별로 교체하면서 잘 길러내시는 게 제일 좋죠.
오늘도 즐거운 콘텐츠 감사하고요.
그렇게. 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
네.